아이고, 카메라가 좀 안 좋아서 요걸로 대체해서 한번 찍어보는 거예요. 자, 막펠라 매장 방해 사건. 그러니까 야곱이 사망한 후에 야곱의 시신을 매장하려고 막펠라 굴에 갔을 때 에서가 나타나서 방해하고 막고 매장을 못하게 했다가 거기서 전쟁이 났어요. 그래서 에서가 거기서 현장에서 죽고 에서의 아들들이 40명이 죽는 그런 전쟁이 난 그 이후에 이제 에서하고 야곱의 아들들이 계속 전쟁하는 그런 대립의 연속이 시간이 돼요. 그래서 이게 창세기에는 없고 성경에는 이런 내용은 없고 야살의 책에 나오는 그런 얘기인데, 일단은 이제 야곱에 이어진 그 얘기로 보고서 야살의 책의 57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일 후에 에서의 아들들과 야곱의 아들이 전쟁을 벌였고 그 사이에 전투가 매우 치열하였고 에서의 아들들이 야곱의 아들들 앞에서 패하였다. 야곱의 아들들이 에서의 아들들 중 80명을 죽였고 야곱의 아들들의 백성 중에는 한 명도 죽은 사람이 없었다 이거예요. 요셉의 손이 에서의 아들들의 모든 백성들을 이겼다. 그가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의 아들, 그러니까 에서의 손자예요. 스보는 손자예요. 그의 사람 중 50명을 포로로 잡았다. 그러니까 그가 그들을 철과 사슬로 결박하고 그들을 그의 종들에게 넘겨주며 그들을 애굽으로 포로로 끌고 가라고 지시했다. 그러니까 에서의 손자의 한 50명을 포로로 잡아가지고 끌고 가는 거예요. 야곱의 아들들이 스보와 그 백성들을 포로로 잡았으니 에서의 집으로부터 온 자들 중에서 남은 자들이 그들의 생명을 잃게 될까 매우 두려워했다. 그들 역시 포로로 잡힐까 두려워했다. 그들 모두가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와 그의 아들들과 함께 에서의 시체, 에서의 목이 잘려 머리는 막펠라 굴 근처에 매장이 되었고 임시 매장, 머리가 없는 에서의 시신을 가지고 도망쳤다. 누가 도망쳤어요? 에서의 후손들이. 그들이 그들의 길 세일로 도망친 거예요. 에서의 시신. 그러니까 대충 이제 자기의 할아버지 정도 돼요. 그 손주들이 할아버지 시신, 목이 없는, 머리가 없는 그 몸통을 가지고서 도망갔다 이거예요.
그들이 세일산으로 도망을 가서 그들이 거기에서 에서의 세일 매장을 했다 이거야. 머리는 이미 잘려서 없고 몸통만 매장을 했다 이거야. 그러나 그들이 에서의 잘린 머리는 세일로 가져올 수가 없었다. 이는 그것이 헤브론이 막펠라 굴 근처에 전투가 있었던 곳에 임시로 묻혔기 때문에 147세에 막펠라 굴 매장을 반대하다가 야곱의 장례를 반대하던 에서가 칼에 목이 잘리고 잘린 에서의 머리를 멀리 던져서 에서의 머리만 그 근처에서 임시 매장을 했다. 요건 제가 써놓은 거예요. 이건 왜 그러냐면 이전에 그런 사건이 있어가지고 그 머리가 없는 그 시신을 애굽으로 가져갔는데 또 야곱의 후손들이 손자들이 또 애굽까지 또 쳐들어가서 또 에서의 시신을 또 뺏어가지고 그걸 들쳐매고 이제 세일로 도망친 그 사건이에요. 그 다음에 에서의 아들들이 에서의 야곱의 아들들로부터 도망갈 때 야곱의 아들들이 그들을 세일의 접경까지 추격을 했다 이거예요. 전쟁하니까. 그러나 그들이 그들을 추격하면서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은 죽이지 않았다. 이는 그들이 옮기는 목 잘린 머리 없는 에서의 시체가 그들을 혼란스럽게 만들었기 때문이었다. 그러니까 그들이 전쟁하려고 한 게 아니라 에서의 후손들이 에서의 시체를 가지고 들쳐매고 그거를 도망가는데 야곱의 그 후손들이 그걸 또 쫓아가서 그걸 죽이고 그러진 못했어요. 왜? 지금은 전쟁이긴 하지만 그 에서의 손주들이 에서 시신을 들고 도망치는 그 과정이기 때문에 그 죽이진 않았다 이거야. 그들이 달아났고 야곱의 아들들은 그들로부터 돌아서서 헤브론에 있는 그 형제에게 다시 돌아갔다. 그들이 거기서 그날과 다음 날까지 머무르면서 전쟁의 피로를 휴식을 취했다 이거예요. 셋째 날이 되었을 때 그들이 호리 세일의 모든 아들들을 집결시켰다. 이제 전쟁하려고 그들이 동쪽의 모든 자손들을 집결시켰으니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은 사람들이 모였다 이거예요. 그들이 요셉과 그 형제들과 전쟁하기 위해서 애굽에 이르렀으니 포로로 잡혀있는 그들의 형제를 구하기 위해서였다. 에서의 아들들과 동쪽의 자손들이 그들의 형제를 구하기 위해서 전투를 벌이기 위해서 그들에게 나왔다는 것을 요셉과 야곱의 모든 아들들이 소문으로 들었다.
요셉과 그 형제들과 애굽의 강한 자들이 나가서 라암셋의 성읍에서 싸웠다. 요셉과 그 형제들이 에서의 아들들과 동쪽의 자손들을 크게, 그러니까 에서의 자손들을 압도하였다 이거야. 그들이 그들 중 60명을 죽였다. 에서의 자손들이 60명이 죽었어요. 그들 가운데 호리 세일의 자손들 중에 모든 강한 자들도 죽였다. 그들 중 오직 몇 사람만 남겨졌다. 그들이 또한 동쪽의 자손들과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와 에서의 자손들 중 상당히 많은 자들을 죽였다. 동쪽의 자손들 모두가 요셉과 그 형제들 앞에서 도망갔다. 요셉과 그 형제들이 숙곳에 이르기까지 그들을 추격했다. 숙곳이 이제 그 세겜 위에, 한참 위에요. 그들이 숙곳에서 그들 중 30명을 또 죽였다. 나머지는 피신해서 그들의 성읍으로 도망갔다. 요셉과 그 형제들이 애굽의 강한 자들의 마음의 기쁨과 즐거움으로 그들로부터 돌아섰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모든 대적을 쳤기 때문이다. 엘리바스의 아들 스보와 그의 사람들은 여전히 애굽에서 야곱의 아들들에게 포로로 잡혀 있으면서 그들의 고통이 증가하였다. 에서의 아들들과 세일의 아들들이 그들의 땅으로 돌아왔을 때 세일의 아들들이 보니 에서의 아들들과 전투로 인해서 그들 모두가 야곱의 아들들과 애굽의 백성들의 손에 쓰러졌더라. 세일의 아들들이 에서의 아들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보듯 너희로 인하여 이 진영이 그 전쟁에서 남은 강하고 능숙한 자가 한 사람도 없도다. 그러므로 이제 이 땅에서 나가라. 우리에게서 떠나 가나안 땅으로 너희 선조들이 거하는 땅으로 돌아가라. 어찌 너희 자손들이 훗날에 우리 자손들의 영향을 이어받겠느냐. 에서의 자손들이 세일의 자손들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다. 이에 세일의 자손들이 그들과 전쟁을 벌일 것을 고려하였다. 에서의 자손들이 아프리카 딘하바의 엔게스 통치자 왕에게 비밀리에 사람을 보내서 말하되 우리에게 당신의 사람들 중 일부를 보내라. 우리가 그들과 함께 나가 호리의 세일의 자손들과 싸울 것이다. 이는 그들이 우리와 싸우고 우리를 그 땅에서 몰아내려고 작정하였기 때문이다. 딘하바의 엥기스 통치자 왕이 그렇게 하였으니 그가 그 당시에 에서의 자손들과 우호적인 관계에 있었기 때문에 엥기스가에서 자손들에게 용감한 보병 500명과 기병 800명을 보냈다. 말 타는 사람이에요. 세일의 자손들이 동쪽의 자손들과 미디안 자손들에게 사람을 보내서 말하되 에서의 자손들이 우리에게 행한 일을 너희가 보았도다. 그들로 인해 야곱의 아들들과의 전투에서 우리가 모두 멸망하였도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나아가 우리를 도우라. 우리와 함께 그들과 싸울 것이라. 우리가 그들을 이 땅에서 몰아내고 우리 형제들의 원한을 갚으리라. 그들이 야곱의 아들들과 전투에서 그들을 위해 싸우다 죽었도다. 동쪽의 모든 자손들이 세일의 자손들의 말을 듣고 그들이 그에게 나왔으니 칼을 빼는 자가 800명. 에서의 자손들이 그때 세일의 자손들과 파란 광야에서 싸웠다. 세일의 자손들이 에서의 자손들을 이겼고 세일의 자손들이 에서의 자손들을 전투에서 죽였으니 딘하바 엔기스 통치자의 백성들 중에서 약 200명이 죽었다. 둘째 날에 에서의 자손들이 세일의 자손들 두 번째 전투를 치르기 위해서 나왔다. 그 두 번째 전투에서는 에서의 자손들이 힘겨워하였으니 세일의 자손들로 인해서 그 전투가 그들에게 너무 힘겨웠다, 버거웠다 이거예요. 에서의 자손들이 보니까 세일의 자손들이 그보다 더 강하더라. 에서의 자손들 일부가 돌아서서 그들의 대적인 세일의 자손들을 돕더라. 그 두 번째 전투에서 에서의 자손들 중에서 일부가 쓰러졌으니 딘하바의 엥기스 통치자 왕들 중에서 약 58명이 쓰러졌다. 셋째 날 에서의 자손들이 들으니 그 두 번째 전투에서 그들의 형제 등 일부가 그들로부터 돌아서서 그들을 대적하고 싸우고 있더라. 에서의 자손들이 그 일에 관하여 들을 때 그들이 슬퍼했다. 그들이 말하되 우리 형제들이 우리로부터 돌아서서 우리 적군인 세일의 자손들을 돕기 위해서 싸우고 있으니 우리가 그들에게 어떻게 행하랴 하며 에서의 자손들에게 다시 디나바 엥기스 통치자에게 사람을 보내서 말하되 우리에게 다른 사람들을 또 보내주시오. 그들과 함께 우리가 세일의 자손들과 싸우리라. 그들이 우리보다 두 배가 더 많도다. 엥기스 왕이 또다시 에서의 자손들에게 용맹한 자 약 600명을 또 보냈고 그들이 에서의 자손들을 돕기 위해 나왔다. 10일 후에 에서의 자손들이 다시 파란 광야에서 세일의 자손들과 전쟁을 벌였다. 그 전투가 세일의 자손들에게 매우 심하였으니 에서의 자손들이 이때 세일의 자손들을 이겼다. 세일의 자손들이 그 에서의 자손들 앞에서 패하였다. 에서의 자손들은 그들 중 약 2,000명을 죽였고 이 전투에서 세일의 자손들 중 모든 강한 자들을 죽였다. 오직 그들의 어린 자녀들만이 그 성읍에 남겨졌다. 모든 미디안들의 동쪽의 자손들이 그들로 전투로부터 스스로 도망갔다. 그들이 세일의 자손들을 떠나서 달아났으니 그들이 보니 그 전투가 그들에게 매우 불리하였기 때문이라. 에서의 자손들이 그 동쪽의 모든 자들을 추격했으니 그들이 그 땅에 이를 때까지 추격했다. 에서의 자손들이 그들 중에서 약 250명을 죽였다. 또한 그 전투에서 에서의 자손들은 약 30명이 쓰러졌다. 그들 형제들 일부가 그들로부터 돌아서서 호리 자손의 자손들을 도왔으니 에서의 자손들이 그들 형제들의 이런 악한 행동에 대하여 듣고 그들이 이 일로 인해 또 슬퍼하였다. 그 전투 후에 에서의 자손들이 세일의 집으로 돌아왔다. 에서의 자손들이 세일의 자손들의 땅에 머물러 있던 자들을 죽였다. 그들이 또한 그들의 아내들과 어린아이들도 죽였다. 그들이 살려둔 50명의 어린 청년들과 처녀들만 제외하고 모두 다 죽였다. 에서의 자손들이 그 50명은 죽이지 않았다. 청년들이 그들을 노예가 되고 그 처녀들 그의 아내로 취하였다. 에서의 자손들이 그 세일의 그 자손들의 거주지 세일에 거하였다. 그들이 그들의 땅을 유업으로 취하고 그것의 재산들을 취하였다. 에서의 자손들이 세일의 자손에게 속한 그 땅의 모든 것을 취하였으니 그들의 가축과 떼, 그들의 수송아지와 그들의 물품, 세일의 자손들에게 속한 모든 것을 취하였다. 에서의 자손들의 세일의 자손 세일에 거하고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에서의 자손들이 그 땅을 나누고 그들의 가족에 따라서 에서의 다섯 아들에게 나누어 주었다. 여러 날이 지나고 그들이 소유하게 된 그 땅에서 그들이 주관할 통치자 왕을 세우기로 결의했다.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우리 땅에서 우리를 통치할 것이라. 우리가 그의 통치 아래 있을 것이며 우리가 우리 적들을 대항하여 우리 전투를 싸울 것이라 하고 그들이 행하였다. 에서의 모든 자손들이 맹세하며 말하되 우리 형제 누구도 우리를 주관하며 통치해서는 안 된다. 우리 형제들 중에서 아닌 낯선 자가 할 것이라는 에서의 모든 자손들이 그의 아들, 형제, 친구에 대하여 적의를 품었기 때문이다. 그들이 에서의 자손, 세일의 자손들과 싸울 때에 그들 형제로부터 겪은 좋지 않은 경험 때문이었다. 그러므로 에서의 자손들이 맹세하며 말하되 그날로부터 그들이 그들 형제들 중에서 통치자 왕을 선택하지 않고 오늘날까지 낯선 땅에서 온 자 중에서 선택함이더라. 디나바 엥기스 통치자 왕이 백성들 중에서 한 사람이 있었으니 그 이름은 브올의 아들 벨라였다. 그는 매우 용맹하고 잘생기고 외모가 준수하여 모든 지혜에서 영리하고 감각이 있고 똑똑한 사람이었다. 엥기스의 아들 백성 중에서 그와 같은 사람은 또 없었다. 에서의 모든 자손들이 그를 취하고 그에게 기름을 붓고 그를 통치자 왕으로 세웠고 그가 그 앞에서 절하고 그들에게 말하되 통치자 왕 만세수 하옵소서. 통치자 왕이 만세수 하옵소서. 그들이 커다란 천을 펼치고 각 사람들이 금과 은으로 된 귀고리와 반지 팔찌를 가져왔다. 그들이 그에게 은과 금과 오닉스와 베델리엄을 풍성하게 주었다. 그들이 그의 통치자 왕의 자리를 만들어 주었고 그들의 머리에 공식적인 통치자 왕관을 씌워주었다. 그들이 그를 위해서 궁전을 지었다. 그들이 거기에 거했다. 그가 에서의 모든 자손을 통치하는 통치자가 되었다. 엥기스의 백성들이 에서의 자손들로부터 그들이 전투에 고용된 값을 받았다. 그 후에 그들이 딘하바에 있는 그들의 주인에게 돌아갔다. 벨라가 에서의 자손들을 30년 동안 통치했다. 에서의 자손들은 세일의 자손들을 대신해서 그 땅에 살았다. 그들이 그들의 자리에 오늘날까지 안전하게 거기서 살고 있다. 여기까지.